거죠.
음,
예, 그래서 뭐 어쨌든 200억 막 투자해가지고 어마어마한 쓰레기 센터 만들고 거기에서 분리배출 AI가 싹 하고 이제 그런 현장을 어쨌든 하이테크는 중국이 또 굉장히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어떤 부분들을 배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뒤에 한번 말씀을 드릴 기회를 다시 드리고
네, 한번 네, 네, 네.
속보가 떴어.
지금 그거보다 더 중요한 속보가
속보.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됐네.
오, 이거는 상상 못했던 일 아닙니까?
구속 취소가 됐네요.
그러니까
검찰이 또 뭔가 이게 마사지를 했을 것 같은 느낌도 또 들고. 예.
네, 장예찬 최고 들으면 같이 할게요.
아, 발걸음이
가정, 그러니까 두 가지 가정이죠. 그때랑 지금이랑 상황 변화가 생겼다고. 그러니까 그때랑 지금이랑 다른 상황이라고 뭔가 바뀌었다라고 봤거나 아니면 상황 변화가 없었는데 그때 결정이 잘못됐다라고 해서 번복을 했거나 둘 중
여겨지는 거. 그렇지.
그렇죠.
근데
하나겠죠. 네.
저는 지금 말씀하신 부분에 약간 추측이 되는데 구속 취소 사유를 봐야 되는데 그때 구속 기간에 대해서 체포영장을 발부받고 26일인가에 아마 했을 거예요.
네.
구속영장 신청했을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그럼 하루 차이가 뭔가 뭐 되게 의미가 있을 것처럼 막 얘기가 됐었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그게 약간 지금 마음에 좀 걸려요. 그러니까 25일에 했었으면은 이게 문제가 없었을 텐데 26일 이게 시간이냐 일이냐 이렇게 막 아기 다툼이
음.
아, 그때 구속 기간에 그러니까 저기 아까 그 체포가 아니라 그 구속, 그러니까 구속한 다음에 기소할 때까지 기간 말씀하시는 거예요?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기간에 대해서. 예. 그렇죠.
예, 예.
기간이 하루가 더 사실 하루냐 그걸 시간으로 따질 거냐 엄청나게 이제 그거 논쟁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산입 논란.
예, 예, 예.
예, 사이에 이제 그 적부심이 있었기 때문에
네.
음.
구속 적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적부심 기간은 어떻게 해석할지.
그거를 어떻게 판단하느냐 해석하느냐의 문제였고, 그리고 또 하나는 그것에 관해서 검찰이 또 뭔가 이게 마사지를 했을 것 같은 느낌도 또 들고 일부러 이제 그렇게 한 거 아니냐 이런 약간의 의구심도 좀 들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나가가지고 또 증거인멸이 뭐니 또 뭐 이제 와가지고 이미 뭐 증언들이 다 이제 공개된 상황에서 하기 어려울 거예요. 그걸 하면 할수록 오히려 자기 굴을 자기가 파고 들어가는 꼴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역설적이게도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저렇게 나감으로 인해서 전 국민적으로는 구속 상태에서 뭐 탄핵 심판 내려지는 것보다 그냥 밖에 있을 때 그냥 탄핵 심판 내려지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나가서 이제는 뭐 그 형사 재판도 자기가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 과정에서의 문제들도 결국은 다 드러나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크게 걱정하지는 않습니다.
일각에서는 그런 예측도 있었어요. 저도 탄핵의 인용을 확신하지만 만약에 기각이 되면 이 구속영장이 유지가 되고 기각이 됐을 때, 대통령 탄핵 심판이 기각이 됐을 때 대통령 직은 유지를 하면서 내란죄로 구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옥중 국정 운영을 해야 되는
네.
<laughs>
경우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아, 예, 반대로. 예, 예,
반대로 그렇잖아요.
별의 별걸 우리가 다 상상해야 되네.
예.
그러니까 예, 그런 경우가 있어서 혹시나 사법부가 그런 판단도 있지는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죠. 아니, 그렇죠. 그러니까 기각이 혹시나 아주 작은 가능성이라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음.
근데 기각이 됐는데 저 구속은 취소가 안 돼.
음.
그럼 구치소에서 막 무슨 뭐 국무회의 연설하고 <laughs> 이렇게 되는 경우가 <laughs> 있을 수도 있는 거지.
옥중결재.
옥중 결재하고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정말로.
야, 그 변호인단이 들어가서 이 대통령의 오늘의 메시지는 이겁니다 해서 전해오고
아, 그렇죠. 아, 진짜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진짜 눈 떠보면 후진국이네. 눈 떠보니 후진국이야.
진짜로. 왜냐하면 만장일치가 아니면 세 표만 이탈해도 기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구속 취소 결정이 헌법재판소 결정에 영향을 줄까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영향 주지 못한다고 봅니다. 예, 저는 전혀 흔들릴 거 없이,
저도
예.
예, 전혀 지장 없다.
대세는 지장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예, 왜냐하면 징계심이고 헌법재판소 재판관들도 역사에 남는 이 결정을 내림으로 인해서 그건 역사에 기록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런 것에 뭐 마음이 흔들린다거나 그럴 이유도 전혀 없고요. 예, 국민들도 역시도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음, 음.
지지층만 좀 동요할 뿐이죠.
국민의힘에서 메시지가 많이 나오네요. 권성동 원내대표, 윤석열 대통령 불구속 수사가 원칙이다. 구속 취소 늦었지만 다행이다. 오세훈 서울시장, 구속 취소는 반가운 결정이다. 불구속 재판해야 된다.
저는 대통령은 불구속 수사하는 게 맞다고 전 처음부터 주장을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도 마찬가지고 이 사람들에 의해서 국민들에 의해서 선출된 정치인 대통령은 도주의 염려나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공적 감시의 대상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불구속 수사가 맞다라고 전 처음부터 이야기를 했고, 물론 뭐 이제 상황의 변화가 조금 있었죠. 국무위원들이 많이 구속된 상태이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좀 고려를 해서 대통령 같은 지위의 사람은 불구속 수사가 맞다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증거인멸 염려라는 게 이를테면 비화폰 같은 거.
지금 비화폰 저도 그 말씀 드리려고 했는데 김성훈 경호처장 여전히 비화폰 이거 지금 압수수색도 막고 있고 이상하게 지금 검찰하고 연결돼가지고 검찰 역시도 그걸 좀 보호해주고 지금 이런 형국이잖아요.
네.
경호처도 마찬가지고 검찰도 마찬가지고 이 내란 국면에서 자기들에 대한 어떤 이 뒤에 했었던 일들에 대해서 수사를 받아야 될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는 백지예요. 얘네들은. 예, 지금 약간 소도 같은 곳으로 지금 완전히 그냥, 예, 있잖아요.
소도.
거기에 아무도 지금 접근할 수조차 없어요.
네. 네.
그런 상태이다 보니까 근데 대통령이 나옴으로 인해서 사실은 더 믿는 구석이 이제 더 생겨버린 거 아닌가?
네.
검찰이나 경호처 입장에서는.
네.
그리고 대통령 비서실도 무슨 역할을 반드시 했을 텐데 아무도 조사 안 받잖아요.
네.
이 세 군데는 이 윤석열 대통령 여부와 상관없이 당연히 이들 조사 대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검법 다뤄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것인데 이게 다른 수단이 지금 마땅치가 않아요.
음. 음. 음.
본인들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비화폰 이건 너무나 중요하다. 예.
음. 어쨌든
석방.
윤 대통령 측에서는 아까 이동학 최고 말씀하신 것처럼 검찰이 구속기간 만료 후에 기소를 했기 때문에 구속은 취소된.
음.
그러니까 원래 이제 그렇잖아요. 수사 단계에서 구속이 될 경우 구속 중에 기소가 되면 그대로 구속 기소가 되어서 1심 재판할 때도 6개월인가는 자동으로 이제 구속된 상태로 재판을 받게 되는데 1심 수사 중에 구속이 취소되거나 어쨌든 그 구속 기간이 만료된 다음에 기소가 되면 불구속 기소가 돼서 불구속 재판에 이제 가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윤 대통령 측에서는 이거 이미 그때 적부심 날짜 때문에 다 도과한 다음에 기소가 됐다.
도과했다.
음.
그러니 불구속 기소인 거다. 절차적으로 라고 주장을 해왔던 거고.
그렇지. 예.
아, 근데 인용 결정이라고 하는 거는 구속기간이 도과했다는 걸 인용했다는 얘긴데,
네.
그렇지.
그럼 영장실질심사와 구속적부심 기간까지 같이 포함했어야 된다는 윤석열 대통령 측의 주장을 법원이 받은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면 이게 불법 구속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주장이
그럼 그렇게 주장할 거라고 윤석열 대통령 측은.
지금까지 구속됐던 것 자체가
그러니까 아니 도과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간은 산입했었어야 되는데 너네가 산입 안 하고 구속한 거니까 이건 불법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청구를 한 건데 법원이 받은 것 아니에요. 일부 기각 이거 뭐 이런 것까지 아직 안 나왔으니까 그 전제하에 그러면은 탄핵 심판에 대해서는 영향이 크게 있지는 않겠지만 언론 플레이는 더 세지겠죠.
그렇죠. 그리고 1심이 아니라 그 구속 결정을 내렸던 재판부에 대한 공격이 심해지고 거기에 따르는 사법부 전체에 대한 공격까지
예. 더 심해질 거예요.
아니 근데 그거는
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구속법, 그러니까 검찰이 걸렸고 공수처도 걸려 있지.
검찰이 걸려 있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정치적 논쟁거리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측의 이 사법부 불신에 대한 메시지가 훨씬 더 가속화될 것이다는 생각이 듭니다.
야. 근데 이제 검찰이 그걸 잘못했다라고 말씀 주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검찰도 검찰이지만 공수처가 사실은 그걸 좀 늦게 넘겼잖아요. 검찰한테 수사를.
아, 맞죠, 맞죠.
검찰은 수사 자료를 받은 지 얼마 안 됐고 그 사이에서 공소장을 쓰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 보니까 이거를 좀 보수적으로 해석하지 않고 넓게 해석하면서 늦게 이제 구속을 했던 건데 참 저는 이 사건을
아, 진짜 코미디야 공수처는.
강제로 이첩 받아놓고 오래 끌다가 뒤늦게 그걸 검찰한테 넘겼던 공수처가 너무 야속하네요, 사실은.
공수처 무능한 상황이지.
네.
구속 취소 사유가 인정되는지 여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끄트머리에 그 이유를 하나 읽어보니까 내란죄 수사 관련해서는 명확하게 이른바 가르마를 좀 타준 것 같아요.
네.
이게 이 권한을 명확히 해야 된다. 그리고 명확성을 기해야 된다는 이유로 구속 취소가 타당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줬고, 이러면 좀 골치가 좀 아파집니다. 좀 아파져요. 그러니까 이 법원은 사실 이 책임에서 좀 벗어나 있을지언정 검찰과 공수처 사건을 넘기고 주고받고 그리고 내란죄 권한을 둘러싼 그 논쟁에서 지금은 윤석열 피청구인 측이 좀 더 유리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이 법원의 판단으로. 물론 뭐 탄핵 심판은 어쨌든 다른 이야기지만 이 내란죄 재판에 있어서는 조금 대통령 측이 유리하게 흘러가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다른 건 행정소송이니까 다른 얘기죠. 네.
네, 그러니까 공수처의 수사권 문제도 결국 지금 얘기한 대로 이것도 문제와 비화될 가능성이 있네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이 구속영장을 치는 시기, 그 절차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그게 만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공소가 제기됐다고 하더라도 구속 취소의 사유가 상당하다라고 법원이 얘기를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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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씀드렸던 내란죄는 공수처의 수사 범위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
음. 이건 직권남용죄로 수사를 하다가 지금 그 내란으로 넘어가서 그걸 가지고 움직였던 거거든요.
예.
공수처가 그걸 근거로.
그렇죠. 예.
그리고 어쨌든 체포 영장이나 이런 것들도 법원에서 다 내줬기 때문에 그런 것에 다 이제 묻어 있는 거다.
예. 예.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움직였던 건데 법원에서 지금 달리 판단을 내린 거예요.
수사처와 검찰청은 서로 독립된 수사기관임. 그런데 수사처 검사와 검사는 아무런 법률상 근거 없이 형소법이 정한 구속기간을 서로 협의해서 나누어 사용하였고 그 과정에서 피고인의 신병을 이전하면서도 신병 인치 절차를 거치지 않았음. 좀 빡세게 판결을 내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검찰이랑 공수처가 이제 뭐 열흘씩인가요? 일주일씩 우리가 각자 수사해갖고 주고받자.
네.
맞아요.
좀 이렇게 협의를 했던 건데 그 협의가 법적으로 정해져 있는 규정상 있는 협의가 아니라 그냥 실무적으로 협의했던 건데 그 협의에 대해서도 절차적 정당성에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음, 음,
한 거죠.
한 것 같네요.
구속기간 만료, 그러니까 산입 여부도 윤석열 피청구인 측의 주장을 들어준 거고 그동안 이제 내란죄 수사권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해줬고 뭐 법률이나 앞으로의 어떤 판례에서 이른바 판례가 없거나 해석할 수 있는 사안이 없기 때문에 명확성을 기해하기 위해서 구속 취소 결정을 하는 것이 상당하다 이렇게.
왜냐하면 사실 법원은 애매할 때는 피고인의 이익으로, 아주 명확하지 않을 때는 이제 그 형사소송 절차의 어떤 원칙 같은 거기 때문에
맞죠. 원칙이죠.
음,
그 원칙을 준용해서 아주 명확한 규정이 없는 상태, 그 해석의 양쪽의 해석이 엇갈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피고인의 이익에 맞게 좀 해석을 다시 내린 것 같네요.
음, 음. 저는 어쨌든 법원의 판단은 존중합니다만
존중해야 되죠.
네.
야수가 풀려났다. 저 야수가 도대체 무슨 일을 할지 모르겠다.
야수가 풀려났다. 예.
예. 아, 또 국민들을 또 속 터져 할 또 시간이.
그러니까 물론 근데 지금 어쨌든 직무는 정지가 되어 있긴 합니다.
<laughs> 예. 예.
공식적으로는.
예.
그렇죠.
네, 그래서 최상목 대행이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 공식 직무에서는 배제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대통령이라는 어떤 상징성과 보이지 않는 권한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경호 인력들을 통한 어떤 컨트롤 같은 거, 대통령실 직원들을 통한 어떤 일 같은 것들은 가능하지 않을까. 예.
아, 이제 관저 복귀해서 그렇죠.
지금도 이미 하고 있죠. 대통령실이. 사실상 최상목 대행은 섭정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아바타로 이제 정확하게 움직일 겁니다.
그렇죠. 음,
예, 윤석열 대통령이 모든 걸 지시할 거고 최상목은 그대로 그냥 다 이행을 할 거예요.
음, 음, 음,
이미 대통령실에서 그런 그립을 잡고 있었고 여당 지도부 역시도 그랬고 국무위원들도 다 똘똘 뭉쳐 있었어요.
음.
예.
큰일이네요. 관저에 이제 복귀를 할 거고 거기서 이제 오는 국가적 혼란은 이제 어마어마하겠죠.
아.
바로 바로 갑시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이 불법 영장과 불법 체포에 관여한 자들을 이제 심판할 시간입니다.
와, 와, 계엄 이후에 이렇게 신난 거 처음 보네.
정말
아,
야, 나 근데 이제 법원 결정문 보니까 약간 one side하게.
이게 단순히 시간 때문에 검찰이 삽질했다 그래서 구속 취소가 아니에요.
그 얘기하고 있었어.
그러면 오히려 정치적 의미가 좀 축소되고 아유 공수처나 검찰 너네가 실무적으로 이 구속 시간 반입을 잘했어야지인데 마지막에 그 재판부 설명 자료 마지막에 보면 이 공수처가 애초에 불법적인 수사를 한 거다.
예. 예. 내란죄.
수사 권한이 없다. 그러니까 직권남용으로 수사하다가 내란을 인지해서 수사한 게 아니라 처음부터 권한 없는 내란죄 수사를 했고 공수처와 검찰이 서로 권한이 없는데 두 기구가 마음대로 협조해서 구속기간을 나누고 수사한 것 자체가 대법원 판례나 어떤 형사법에 권한이 없다라고 했거든요. 그럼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단순 구속 취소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 검찰에서 쌓아놓은 증거 자료들, 신문 조서들, 진술 조서들 이거 다 위법 증거 되는 거예요. 적어도 이 1심 재판부 판단대로라면. 맞잖아요. 내가 지금 틀린 말 하는 거야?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지금
그러니까 이게 위법 증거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 검찰에서 그동안 헌재로 보낸 증거들 있죠. 진술 조서들 헌재가 채택했잖아. 그것도 이젠 대통령 변호인단이 이거
아,
도미노처럼.
판단 받지? 이거 위법 증거야. 권한 없는 증거야라고 바로 쟁의할 수 있는 명분이 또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구속 취소보다 훨씬 더 큰 결정이 그 재판부 설명자료 마지막 단 문단 때문에
아.
맞아요. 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헌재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우리가 증거
읽어드렸잖아요.
뭐 참고하겠다라고 할 수는 있지만, 네.
채택한 게 있으니까 볼 수 있다고 하겠지만 어쨌든 논란을 피할 수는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그 이제 변론이 탄핵 심판의 변론이 종결이 됐기 때문에 이게 큰 지장을 미치지 않을 거라고 보지만 만약에 이 진술조서, 그러니까 사법부에서 방금 장예찬 최고가 얘기했던 것처럼 인정되지 않는 진술조서를 그대로 평의에 써가지고 그걸 기반으로 탄핵 심판을 결정한다면 탄핵 심판에 대한 결정은 어찌 나올지 모르겠지만 받아들이지 않는 쪽이 훨씬 더 강한 명분을 갖고 가는 거겠죠.
예. 야.
네. 아니 너네 분명히 사법부 법원에서 구속 취소 결정을 했고 내란죄에 대해서 수사처 권한이 없다라는 것이 명확히 됐는데 거기에 따른 국무위원들의 진술조서를 평의를 거쳐가지고 채택했으면 그것까지 취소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라는 이제 주장이 조금 더 강화가 된 거예요.
하겠죠. 예.
그래서 일단은 탄핵 심판이 금요일에 선고될 거라는 정치권 일각의 예상이 있었잖아요.
금요일?
그거는
11일인가요?
그러니까 수요일이냐 뭐 수요일이냐 금요일이냐 그 사이에 있었죠.
아, 예. 네, 그렇죠.
있었어요.
그거 이제 물 건너 갔어요.
예.
이게 재판관 평의에서도 논의할 사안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음. 음.
제가 이거 설명문 요약자료 혹시 읽어드렸어요?
좀 읽었는데 뭐 더 읽어줘도
예, 어느 정도 읽었어요.
핵심만
괜찮아요.
예, 예, 예.
하면 네, 공수처법상 수사처의 수사 범위에 내란죄는 포함되어 있지 않음이라고 돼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수사처와 검찰청이 서로 독립된 수사기관인데 아무 법률 근거 없이 형사소송법이 정한 구속기간을 서로 협의해서 나누어 사용하였고 그 과정에서 피고인 신병 인치 절차도 거치지 않았다라고 했습니다.
음.
그리고 위 사정들에 대해 공수처법 등 관련 법령에 명확한 규정이 없고 이에 관한 대법원 해석이나 판단도 없는 상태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건 단순히 그냥 시간 계산 오류로 대통령 구속 취소됐다 정도면 제가 이렇게 좀 고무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음.
네.
수사 권한 자체가 공수처에 너네가 없다. 그러면 공수처와 검찰이 그동안 수사를 통해서 입증한 진술 조서 등의 자료가 이제는 형사법원에서는 휴지 조각이 돼버린 거거든요.
인정입니다.
그러면 형사법원에서 못 쓰는 자료를 근거로 해서 헌재가 판결문을 쓰는 것에 대한 논쟁이 또 재판관 평의에서 되게 불거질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이게 그러니까 법원에서는 사실 인신구속에 대해서는 아주 까다롭게 사실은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게 규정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인신구속에 대해서는 일단 취소한다라고 결정을 내린 거고, 다만 저는 장예찬 최고가 말씀하신 부분에서 이 피의자 신문조사 이런 것들이 모두 다 휴지 조각이 될 거다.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좀 다른 생각도 갖고 있어요.
저도 그래요.
근데 이제 그렇게 주장할 근거가 하나 생긴 거죠.
예. 그렇죠. 그건 맞죠.
저는
그건 맞지.
세게 붙을 수 있게 된 거죠.
예.
이게 되게 핵심적인 게, 이 뭐라고 써있냐면 수사처는 공수처법 제2조 제4호 라목에 따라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의 관련 범죄여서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있다고 주장하지만,
음.
음.
자, 여기서부터 법원이 판단합니다. 실제 수사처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의 수사 과정에서 내란죄를 인지하였다고 볼 만한 증거나 자료가 없음.
어.
음.
이거는 아주 <laughs> 판이 바뀔 수 있을 만한.
그러니까 이게
아니, 나는 좀 달리 보는 게 지금 공수처의 자료를 보는 게 아니고 헌재는 검찰 조서에 주로 많이 의존해가지고 본단 말이에요.
달리 보고 싶겠지.
이제 검찰 조서가 지금 흐트러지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완전 별개야.
아니 근데 이 판단대로라면 공수처와 검찰 모두 사실은 내란죄 수사 권한이 없어요. 검찰도 없어. 그래서 처음부터 대통령 변호인단이 주장했던 건 뭐냐면 우리나라 법에서 대통령과 그 주변인들을 내란죄, 뭐 내란 주요 임무 종사죄로 조사할 수 있는 법적 기관은 경찰밖에 없어요.
음.
경찰 단독.
음.
그래서 이게 사실은 제가 지지율 대책회의에서도 이거 수사 막 논란될 때 체포영장 집행 전에 몇 번 말했어요. 원론으로 돌아가서 경찰이 그냥 혼자 수사하면 이거 사실 변호인단이 뭐 말할 건덕지가 없다. 근데 공수처도 없는데 어거지로 직권남용 플러스 알파로 만든 거 그거 법원이 지금 기각시킨 거고 검찰은 더 없어요. 검찰은 그래서 옥신각신하다가 공수처에 넘겨줬다가 이제 영장 청구만 대행하는 기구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검찰이 내란 주요 임무 종사자를 조사한 것도 이 지귀연 판사의 판결문 논리대로라면 너네가 그럴 권한이 없잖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제가 결론이 났다고는 말을 못하겠지만 이 판결문을 근거로 법정에서 되게 세게 붙고 그 원점으로 이 수사나 이 주요한 뭐 군사령관 경찰 관계자 조사를 경찰 국수본이 그냥 단독으로 해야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 저는 오게 될 수도 있다고 봐요.
이제 계엄 선포에 대한 탄핵 심판에서의 그 평의 판단은 큰 줄기는 아마 바뀌지는 않을 텐데 그 평의에서 채택했었던 검찰 진술 조서들, 국무위원들의 어떤 진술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는 생겼겠다 싶어요. 왜냐하면 법원에서 이렇게 판단했고 직권 남용으로 인해서 내란죄를 인지했다고 볼 수 없다고 법원이 명확하게 판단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약간의 좀 영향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좀 다른 게 헌법재판소는 내란 죄가 있냐 없냐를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헌법 위반이 있냐 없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가지잖아요. 국회 침탈했냐, 그러니까 그 계엄령 자체가 요건에 맞았냐, 절차 맞았냐 이거 첫 번째. 그다음에 포고령 이게 맞았냐, 그다음에 국회 침탈, 선관위 침탈, 그다음에 주요 인사들 체포 이런 것들 그 다섯 가지에 저는 다 걸린다고 봐요. 이것은 그것과는 완전히 별개예요. 그냥 저는 형사재판에서의 어떤 과정에서의 문제. 근데 헌법재판소로 이 불똥이 튈 것이다? 저는 안 튄다고 봐요.
그러니까 어떤 말씀 주셨던 헌법재판소의 주요 쟁점에는 이게 해당하지 않지만 이 주요 쟁점을 헌법재판소에서 변론을 했던 과정에 증거로 제출됐던 것들이 이 형사재판에서 썼던 피의자 신문조서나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증거 능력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을 것이고 거기에 대한 답은 필요하겠죠.
네.
그 과정에 이제 앞으로 한 말씀하신 것처럼 장예찬 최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선고 결과가 밀릴 가능성 정도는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좀 밀릴 것 같아요. 복잡해져요. 그리고 어쨌거나 헌재가 여론을 많이 본다라는 건 여야 모두 다 동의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럼 대통령 석방, 구속 취소 인용 같은 경우는 이제 중도 보수 성향에 그러니까 이게 딱 4대4 구도잖아요. 이진숙 방통위원장 탄핵을 인용했냐 기각했냐.
구도가.
거기에 이제 김형두 재판관이 조금 진보 성향 쪽으로 가는 것 같다라는 게 우리 내부 보수 진영의 자체적 분석인데 4대4 내지는 5대3 구도에서 이 중도 보수 성향 재판관들에게 이 탄핵 심판 선고 인용하는 것에 대한 고개를 가로저을 수 있는 명분이 굉장히 크게 하나 생긴 거죠. 이거는 어쨌든.
그러니까 물론 전 헌법재판소의 어떤 나중에 결정문이 국민 모두를 다 수긍하게 할 수 있는 결정문을 쓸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건 불가능한 일이지.
맞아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이제 그걸 원치 않았던 상대방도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의 어떤 나름대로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할 텐데 그 노력이 조금 더 복잡해졌다까지는 생각할 수가 있을 것.